VOA 뉴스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중국 방문에 대해 상황을 자세히 지켜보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단계적 비핵화 원칙에 동의했다는 북한 보도에 대해서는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김칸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는 정례 브리핑을 통해 김정은 위원장의 세 번째 중국 방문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세히 지켜보고 있다면서 지난주 미북 정상회담 약속을 강조했습니다.
We look forward to them following through on their commitments and agreements that they made last week at the summit.
헤더 노어트 대변인은 이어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방북 일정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으며 후속 조치와 관련해서는 북한과 계속 논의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과 회담할 때 북한의 단계적 비핵화 원칙에 동의했다는 북한 매체 보도에 대해서는 사실이 아니라고 일축했습니다.
Our policies and our goals and our agreements were quite clear, and I wouldn't believe everything that you read coming out of various government statements.
미국의 목표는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비핵화, CVID임을 거듭 확인한 것입니다. 앞서 북한 조선중앙TV는 미북 정상회담 당시 두 정상이 단계별 동시 행동 원칙을 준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데 대해 인식을 같이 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국무부는 중국이 북한을 협상장으로 끌고 나오는 데 일조한 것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미국의 최대 북한 압박 캠페인을 계속해서 지지해줄 것을 희망한다면서 중국을 압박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이번 중국 방문은 향후 미국과의 비핵화 후속 협상에서 중국의 도움을 얻으려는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북한이 중국의 위상을 더 높여주면서 미국의 신뢰를 잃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북 정상회담 후 일주일 만에 이루어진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중국 방문. 전문가들은 북한이 미북 간 비핵화 후속 조치와 제재 완화 등을 위해 중국을 지렛대로 이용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국제정세가 어떻게 변하더라도 북중 관계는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시진핑 주석의 발언은 향후 미북 협상이 순조롭지 않을 경우 중국의 적극적인 개입 의지를 밝힌 것으로 해석됐습니다.
Now it has greater freedom to try to improve relations and to pursue Chinese own objectives on the peninsula.
하지만 미북 간 관계 개선이 진행 중인 가운데 김 위원장이 중국에 의존하고 중국의 위상을 높여주는 행보를 보인 것은 미북 간 신뢰를 흔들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오는 8월 을지 프리덤 가디언 연합훈련 중단 결정에 대한 분석은 엇갈렸습니다. 한반도 내 군사 억지력 약화가 불가피해져 내년 3월 키리졸브와 독수리 훈련까지 중단될 것이라는 우려가 있는 반면 트럼프 대통령이 신속한 북한 비핵화를 끌어내기 위해 선제적 조치를 취한 만큼 북한은 상응하는 비핵화 조치를 내놓지 않을 수 없게 됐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It is the president's intent to force the North to take actions toward dismantlement. Destroying the missile launch test site is not sufficient. There has to be a declaration of its nuclear capabilities and followed immediately by inspectors.
미국이 표면적으로 많은 양보를 하고 있는 만큼 김정은 위원장이 취할 비핵화 상응 조치는 무엇이 될지 주목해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북한에 억류됐다가 의식불명 상태로 송환된 뒤 사망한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 씨의 사망 일주기 추모 행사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북한 인권단체 총연합 등 20여 개 단체들이 참여한 이번 행사는 미한 국가제창과 묵념, 헌화, 추모사 낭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웜비어 조각상을 제작하고 있는 방주혁 씨는 국가전복 음모죄라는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체포돼 북한에 의해 희생된 웜비어 씨의 죽음을 잊어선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대북제재 해제 문제를 아직 논의하지 않고 있으며 이 문제는 한반도 상황이 더 좋아질 때 제기될 것이라고 이고리 모르굴로프 러시아 외무차관이 밝혔습니다. 모르굴로프 차관은 19일 러시아 문제 전문가 토론회에 참석해 한반도 정세가 긍정적으로 전개되면 제재의 점진적인 완화 문제가 제기돼야 할 것이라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우주군 창설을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8일 백악관에서 국가우주위원회 관계자들과 전직 우주비행사 등을 만나 미국이 우주를 지배하도록 해야 한다면서 미국은 공군과는 별도로 우주군을 갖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Squandered by politics and bureaucracy, and we knocked that out. It can take place quickly.
우주군이 창설되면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해안경비대에 이은 6번째 병과가 됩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